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걷다가 보면은 한 번쯤 이런 질문 앞에 멈춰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쁘게 받으실까? 우리가 쌓아온 신앙의 경력이나 드러난 모습 혹은 스스로 내세울 수 있는 조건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 지금도 무엇을 보고 계실까? 제가 얼마 전 들은 한 강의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사람을 가르는 기준은 아는 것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이 열려 있느냐 닫혀 있느냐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유식하냐 무식하냐의 차이는 지식의 많고 적음의 차이가 아니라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열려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거예요. 지식이 많아도 마음이 굳어 있으면 타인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지식이 적어도 마음이 열려 있으면 이해와 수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사도행전 10장은 바로 지식이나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가 역사를 움직이는 순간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0절 35절은 초대교회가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서는 장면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르던 오랜 경계가 허물어지고 복음이 한 민족의 울타리를 넘어서 온 세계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전환점은 커다란 기적이나 거대한 사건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그 출발은 아주 조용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는 마음, 말씀을 들으려는 태도, 그리고 순종하려는 준비된 자세. 성경은 이 변화를 설명할 때 사람의 능력이나 업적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대신 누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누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마음을 닫지 않았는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했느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문 앞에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역사하시는가? 어떤 기도를 기억하시는가? 어떤 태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는 통로가 되는가?
하나님은 사람을 판단하실 때 무엇을 먼저 보시는가? 오늘 본문 중심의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방향이 그분을 향한 사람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만남 속에서 새로운 시대를 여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군대 백부장과 유대인 사도 베드로, 사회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전혀 다른 두 사람이 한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만남이고 그들을 잇게 하는 공통점도 배경도 자격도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그 연결고리를 마음의 방향에서 찾고 있습니다. 오늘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베드로 역시 성령의 인도에 마음을 닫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서로 다른 위치와 배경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해 기울어진 방향만큼은 같았던 두 사람을 하나님은 부르시고 같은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남은요, 그저 인간적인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누군가를 만날 때 아무 의미 없는 만남이 아니라 그 만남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이 흘러가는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31절에 보세요. 31절은 보시면 분명하게 전하고 있잖아요. 31절 보시면 내 구제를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기억하셨으니. 여러분, 기억했다라는 것이 그냥 지난 과거를 떠올리면서 기억했다라는 의미의 헬라어가 아닙니다. 오늘 이 헬라어의 단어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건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지를 담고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넬료의 마음을 주목하셨고 그 마음을 향한 하나님의 때가 점점 무르익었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겁니다. 고넬료가 완전한 신앙인, 완벽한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고넬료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 유대인도 아니었고 제도의 중심에 있던 그런 사람도 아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려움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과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태도, 다시 말해서 완성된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는 방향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이 사건을 통해 오늘 놀라운 고백에 이르게 됩니다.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는 거예요.
받으신다. δέκτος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이 그냥 마지못해 허락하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기꺼이 맞이하고 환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조건이 충족된 사람을 이렇게 선별하는 분이 아닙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는 사람을 기쁘게 받으세요. 오늘 이 고백이 초대교회의 관점 완전히 무너뜨리고 바꿉니다. 민족, 우리는 유대민족만 받아들인다. 이게 무너집니다. 배경, 이것이 무너집니다. 학식, 학력이 무너집니다. 종교적인 이력도 무너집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보시는 건 오직 하나입니다. 그의 마음이 지금 어디를 향해 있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신앙은 완벽한 신앙이 아니라 흔들림 없는 신앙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마음, 그분의 뜻 앞에 늘 열려있는 태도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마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길을 여시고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이렇게 던지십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열려 있는가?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며 새로운 길을 준비하시는 계시는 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32절 33절 보세요. 32절 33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오늘 이 32절에 보면은 두 가지 동사가 이렇게 눈에 쑥 들어옵니다. 우리가 볼펜이나 펜이 있으면 동그라미 쳐도 되는데, 사람을 욥바에 보내요, 보내어라는 동사죠. 또 하나 시몬을 청하라는 동사입니다. 오늘 고넬료가 자신이 본 천사의 지시를 이렇게 반복해요. 욥바에 사람을 보내라는 거예요. 펨프손이라는 단어죠. 베드로를 청하라는 겁니다. 메타펨프시아라는 거예요. 보내다, 그냥 보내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연결을 시작하겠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 청하라는 게 뭡니까? 불러 데려오라는 거예요. 정해진 만남을 이어줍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인간이 만들어낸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고 완성하시는 연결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 노사연이라는 그 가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유명한 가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만남이라는 가요가 있죠. 그 가요는 사실상 거의 뭐 CCM 가요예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다 하나님께서 연결하고 시작됐다. 고넬료와 베드로 두 사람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미 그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 이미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들이에요. 고넬료의 고백이 뭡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참 기쁘죠. 대화가 되니까 참 기쁩니다. 고넬료는 베드로를 맞으면 이렇게 말하죠. 이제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있어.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뭐예요? 듣고자 합니다. 듣고 있다는 거예요. 듣겠다는 거. 오늘 이 편에 세 가지 신앙의 태도가 있어요. 하나의 만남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인식입니다. 내 집이 아니라 난 늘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이 날 홀로 있어도 늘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만남과 출발의 목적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서로를 향해 겸손해요. 고넬료는 군대 백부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당신과 나는 동일한 사람입니다. 또 하나의 자세가 뭡니까? 듣겠다는 겁니다. 듣고자 합니다. 말씀을 듣는 준비된 자세. 그냥 듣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순종하며 듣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향한 마음의 방향이 동일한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방향이 같은 영혼들을 연결하십니다. 베드로는 유대인, 고넬료는 이방인입니다. 출신도 다르고 신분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종교적 배경 모두 달라요. 그런데 두 사람의 마음의 방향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도했고 베드로는 성령의 인도에 즉시 순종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 마음이 같은 쪽을 향해 있음을 보시고 서로 두 다른 세계에 있던 두 사람을 연결하십니다. 중요한 진리는 이겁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방향이 같은 사람을 반드시 만나게 하십니다. 그 만남이 새로운 시대를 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을 통하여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선이 허물어지고 복음이 민족의 경계를 넘어가고 교회사의 역사의 흐름이 바뀌게 되는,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누군가가 원치 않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요, 예상하지 못한 관계도 있고 계획하지 않는 만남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만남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이 향한 동일한 방향을 잇는 사람 만나게 됩니다. 왜 만나게 하셨을까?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내가 그를 보냈다. 그 만남이 바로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다. 새로운 복음의 길을 여는 것이다. 성령께 이끌린 만남이 다 우연이 아닙니다. 그 만남 속에 하나님의 길을 여시고 새로운 장을 여십니다. 그리고 이제 34절, 35절에 보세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하나님은요, 만남 속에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데 오늘 34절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그랬어요. 고백한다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말한다는 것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입을 열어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 그 이유가 뭐냐? 새로운 말씀과 계시를 깨닫게 되는 순간 표현되는 단어가 오늘 이 단어예요. 이제 베드로가 성령의 인도 아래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보게 되었다라는 선포의 메시지로 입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메시지를 던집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럽니다. 지금까지 사람의 외모, 겉모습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프로소폰이라는 단어가 그냥 외모가 아닙니다. 얼굴, 모습, 지위, 신분, 출신, 배경, 사회적 평가, 편견, 문화적 편견, 민족적 경계, 사람이 만들어 놓은 외형적인 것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모든 평가 기준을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그냥 개인적 차원을 넘는 것입니다. 개인적 차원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요. 유대인과 이방인 구분 전체를 무너뜨린다라는 선포입니다. 오늘 이 한 문장이 초대교회 경계를 완전히 다시 쓰는 신학적 선언, 선포인 것입니다. 우리 신학교에서 제가 우리 16주 동안 강의를 하면서 지난주에 이제 시험 기간이었고 지지난주에 마지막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만남을 통해서 만남을 가질 때 기준이 무엇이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조건, 소위 말하는 스펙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일전에 청년 사역을 할 때 어떤 청년이, 아주 좋은 직업을 가진 청년이 저에게 와서 이런 상담을 했어요. 그 청년이 어떤 좋은 직업을 가졌냐? 우리 잘 아는 그 요식업계의 그 아웃백 스테이크라는 데가 있습니다.
점장이었는데 그 부사장님이 이렇게 또 창업을 해 나가면서 불고기 브라더스라는 그 회사를 창업하면서 본부장으로 이렇게 데려갔어요. 그러니까 아주 직급이 높죠. 그리고 지금은 아주 이 국제도시, 송도 국제도시에서 큰 요식업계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결혼하기 전에 저한테 와서 이 청년이 저한테 고민하는 상담합니다. 소위 말하는 중매를 선을 나가게 되면 무섭다는 거예요. 왜 무섭냐? 요즘 여성분들은 거침이 없습니다. 대놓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연봉은 어떻게 되느냐? 집은 준비되어 있느냐? 아파트의 대출은 얼마나 있느냐? 시부모님들은 무엇을 하느냐? 너무나 거침없이 물으니까 준비가 다 되어 있어도 그 질문 자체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저에게 하는 얘기가, 이제 믿는 청년들을 만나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대화가 되는 사람을 만나면 됩니다. 만났을 때 대화가 됩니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대화가 됩니다. 설령 같은 종교와 기독교를 가지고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만나면 좋지만 설령 믿지 않더라도 마음의 방향에 갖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의 방향을 가진 사람이라면, 대화가 된다면 그 사람을 만나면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이후에 결혼한 그 여성분을 제 인사를 시키러 왔는데 대화를 해보니까 대화가 굉장히 잘 돼요. 표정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둘이 결혼해서 지금 아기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일개 전도사가 뭘 가지고 있겠어요? 저희가 제 집사람하고 처음 만났을 때 학생이었습니다. 대학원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조건 좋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대화가 되니까 결혼을 하게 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죠. 새로운 가정이 생기고 새로운 사역자의 가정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젊은이들이 만남을 가질 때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이 조건과 배경 이런 모든 것들의 벽을 가지고 만나니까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의 경계를 완전히 허무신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이 방향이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그 사람의 만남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운 삶으로 열어줄 줄 믿습니다. 그 만남이 젊은이들의 만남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대화가 될 때 그들에게 복음이 흘러가고, 복음이 흘러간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의 의미는 또 어떤 사람이느냐? 벡토스라는 단어예요. 베드로가 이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받는다, 받으신다, 덱토스란다는 거 허용한다, 그냥 허용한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기쁘게 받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합한 자를 받아들인다. 다윗이 죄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어요. 왜요? 사도행전에 보면 마음이 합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베드로의 깨달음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형통이 아니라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누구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열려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기쁘게 맞아주십니다. 이것은 유대적 경건의 틀을 완전히 넘어서는 고백입니다. 오늘 복음의 중심이 민족에서 마음으로 이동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마음의 방향을 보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십니다. 오늘 이 장면이 베드로의 신앙이 새롭게 조종되는 순간입니다. 30절, 31절 고넬료의 기도, 그리고 32절, 33절 하나님의 연결, 34절, 35절 베드로의 깨달음, 이 세 가지가 이어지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 이방인 선교의 시대를 열어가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열린 사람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베드로와 고넬료 그 둘의 마음이 하나님 자신을 향해 있음을 보고 두 사람을 통해 유대 중심의 신앙 세계를 이방 중심의 신앙 세계로 이동하는 전환점을 만드십니다. 다시 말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기울어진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의 방향을 바꾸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종종 하나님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능력도 실력도 경력도 배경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외형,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는 마음의 방향을 본다. 나를 향한 마음을 가진 이를 기쁘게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찾는 것은 준비된 프로그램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마음이 방향이 하나님을 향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 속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나 세밀하게 일하시는지 살펴봤습니다. 고넬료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기억되고 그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 사람을 보내고 또 사람을 부르시고 또 두 사람을 한 자리에 세우시고 그 자리에서 마음을 열어 듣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방향을 따라 걸음을 내딛는 그 순간 새로운 시대 이방 선교의 문이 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강의의 강세의 말을 다시 한번 떠올립니다. 사람을 가르는 기준은 지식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유식한 사람과 무식한 사람의 차이는 지식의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마음이 얼마나 부드럽게 열려 있느냐 닫혀 있느냐의 차이예요.
이 말은 교양 강의가 아니라 오늘 본문 전체가 들려주는 메시지와 정확하게 맞닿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식의 분량보다 마음의 방향을, 능력의 크기보다 주님께 향한 열린 마음을 보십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바로 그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새 시대, 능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열린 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열린 마음을 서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 만남 속에서 새로운 문을 기쁘게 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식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조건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여는 순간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삶에서도 새로운 문을 열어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가정에서도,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사역에서도 막혔던 문이 열리고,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닫혀있던 마음이 풀어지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만남이 시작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찾고 계시는 사람은 지식의 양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분을 향해 마음을 돌린 사람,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마음의 방향이 주님을 향해 그 마음의 방향을 돌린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 속에 우리의 시대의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분이 여시는 길 위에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우리 혜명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겉모습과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말씀 앞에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고넬료의 기도를 기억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삶도 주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앞에 살게 하시고 신앙의 이름만 가진 삶이 아니라 삶 전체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쌓은 기준과 벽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이 받으시는 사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겸손히 순종하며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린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제 삶으로 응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